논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플레이어 감정 유도를 위한 색채 시나리오 설계 연구입니다. 연구자는 에픽아트스튜디오의 이지해, 청강문화산업대학교 게임 콘텐츠 스쿨 김용규 공동연구입니다. 게임 디자인에서 색채는 단순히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위한 요소를 넘어서 플레이어의 정서적인 반응과 몰입 경험을 유도하는 핵심 연출 수단으로 작용이 됩니다. 특히 내러티브가 중심이 되는 게임에서는 색채가 감정의 흐름, 사건의 전환, 인물의 내면 상태 등을 직관적으로 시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게임에서의 색채는 캐릭터의 성격 표현, 배경의 분위기 설정, 유아이의 감성적 톤 구성 등 다양한 요소에 적용이 되며 그 연출 효과는 매우 직관적이면서도 강력합니다. 그러나 실제 개발 현장에서는 색채 설계가 개별 오브젝트 또는 시각 요소 중심의, 중심으로 분산되어 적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감정 유도라는 명확한 목적을 중심으로 구성된 통합적 시나리오는 여전히 제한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본 연구는 색채가 감정 유도 장치로 작용하, 작동하는 방식을 조망하고 주요 게임 사례 분석을 통해서 감정의 흐름과 색채 운용 간의 관계를 고찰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플레이어 감정 곡선에 대응하는 색채 시나리오를 설계 구조, 어, 색채 시나리오의 설계 구조를 제안하며 향후 감성 중심 게임 디자인의 시각적 연출 전략의 실질적인 시사점을 어, 제공하고자 합니다. 색채와 감정의 연관성 부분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색채는 인간의 심리와 밀접하게 연결된 시각 요소입니다. 어, 특정한 생, 생, 색상은 일반적으로 어, 특정한 감정의 반응을 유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은 긴장감, 분노, 열정, 파란색은 차분함과 슬픔, 그리고 냉정함을 떠올리게 하는, 하는 것처럼 이런 감정적 반응은 문화권이나 개인의 경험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공통된 경향은 다양한 시각 예술에서 감정 표현의 구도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색채 시나리오의 어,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색채 시나리오는 내러티브의 흐름을 따라서 색상을 의도적으로 설계하고 배치하는 어, 전략을 의미합니다. 이는 픽사나 드림웍스 등 애니메이션에서 종종 활용되는 어, 컬러 스크립트 기법과 유사하며 주요 장면에서의 감정 흐름에 맞춰서 색채의 전환을 어, 계획합니다. 게임 디자인에서도 이러한 접근은 감정 몰입의 강도를 높이고 시각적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수의 게임에서는 이러한 감정 장면 또는 전환 구간에서 색채가 주요한 시각적 수단으로 활용이 되어 왔습니다. 어, 예를 들어 어, 그리스는 주인공의 내면 심리를 어, 색의 변화로 구, 표현하는 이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색채가 단순한 미장센을 넘어서 스토리텔링의 흐름에 유기적으로 통합이 될 수 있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플레이어에게 정서적 몰입감을 유도하는 데 있어서 색의 단계적 활용이 어떻게 효과적으로 작동하는지를 어, 보여줍니다.
게임은 무채색에 가까운 회색 톤으로 시작하여 이는 주인공이 겪는 상실, 상실감, 슬픔, 무력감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상징합니다. 어, 초기 구간에서 배경이나 캐릭터, 오브젝트가 모두 단조로, 단조롭게 구성돼서 감정적인 공허함을 어, 극대화하는 표현을 합니다. 이후에 어, 파란색, 녹색, 빨간색, 노란색 등의 색이 서서히 도입되면서 각 감정 단계에 대응하는 어, 게임 내 변화와 함께 플레이어의 정서적인 경험도 확장이 됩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이 등장하는 구간에서는 물과 눈물의 이미지가 강조되고 빨간색이 도입되면 격렬한 움직임과 장애물이 늘어나는 등 색상에 따라 게임 플레이와 또 시각적인 분위기 또한 유기적으로 변화합니다. 이러한 구성은 단순히 색채의 전환을 넘어서 색 자체의 감정의 내러티브를 시나리오에 활용하는 전략으로 분류됩니다. 플레이어는 색의 흐름을 따라가며 주인공의 감정 여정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되고 이는 시각적인 연출과 감정적 반응 간의 깊은 연계를 어, 형성합니다. 그리스는 이러한 연계형 구조를 통해서 색채의 내러티브적 가능성을 성공적으로 표현한 어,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분위기 어, 전환 구도형 어, 게임입니다. 어, 여기서는 어, Ori and the Blind Forest라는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것은 감, 장면의 어떤 감정적인 분위기를 색채 변화로 직관적으로 전달하는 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게임 내의 사건의 전개나 감정의 흐름에 따라서 색상이 극적으로 어, 전환됩니다. 이 게임에서는 특정 장면이 전환될 때마다 배경의 채도와 밝기, 온도감이 민감하게 조절되고 이는 플레이어의 정서적 반응을 유도하는 중요한 어, 장치로 작용합니다. 유년기 회상 장면에서는 어, 따뜻한 음, 높은 채도와 밝은 색조가 주로 위, 어, 사용되고 파스텔 톤의 어떤 따뜻한 부드러운 색이 화면을 채웁니다. 이것은 평온함과 희망, 따뜻함 등의 긍정적인 감정을 시각적으로 어, 상징한 예입니다. 아, 어, 반면 어, 긴장감이나 뭐 상실, 고립, 위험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강조되는 장면에서는 저채도 그리고 어두운 색상이 배경을 어, 채우고 푸르스름한 그림자나 붉은 조명 등 위협적인 색채가 어, 중심을 이룹니다. 어, 이러한 어, 이렇게 색채가 단순한 미장센 요소를 넘어서 내러티브 전달의 핵심을 메커니즘 내러티브 전달의 핵심 메커니즘으로 어, 기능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어, 사례입니다. 어, 또한 인사이드는 색채를 제한함으로써 오히려 감정 유도를 어, 효과 어, 감정 유도를 극대화한 게임이고 전체적으로 어, 흑백에 가까운 저채도 톤으로 어, 미니멀하게 색을 사용해서 플레이어 시선을 어, 집중시키는 이런 어, 게임 이런 요소를 사용을 하였고요. 또한 상호 어, 작용을 반응하게 하는 이런 어, 요소들도 음, 있습니다. 이렇게 상호적인 상호작용 반응형 구조는 색채를 어, 정보나 미장센 이런 수준에서 머물지 않게 하며 감정의 유기적인 반응 도구로 어, 확장시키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어, 사례 분석을 통해서 이, 이 감정 중심의 디자인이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를 어, 알아보았고요. 향후에는 플레이, 플레이어의 성향이나 또 반응 데이터에 기반으로 한 어, 색채 시나리오 설계, 감정적인 색채 매핑 이러한 것들이 게임 그래픽과 또 기획이 융합, 융합된 감정 기반 콘텐츠 기반의 유의한, 유의미한 자료로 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